자, 되셨나요? 자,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113쪽에 1번 봅시다. 자, 일차함수 그래프 x절편과 y절편. Y는 3x 플러스 6의 x절편을 a라고 하고 y절편을 b라고 했대요. 자, 여러분 앞에 보세요. 이거 척 보고 y절편 뭔지 알 수 있겠지? 얘 얼마야? 얼마니? Y절편 6이야. B하고 비슷하게 생긴 <laughs> 6인 거야. 6. 자, x절편 얼마야? x절편? x절편? Y에다 0 넣어서 계산하면 된다 그랬지. 0은 3x 플러스 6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 x 들어갈 수 있는 게 마이너스 2겠네요. 그 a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되시죠? 그러면 얘는 a랑 b랑 두 개 더해주면 마이너스 2하고 6하고 더해주는 거니까 얼마야? 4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 됐니? 자, 다음에 두 번째. 자, y는 마이너스 3분의 2 mx 플러스 2의 x절편이 마이너스 3이래. X절편이 마이너스 3이라는 얘기는 어디에? Y에 0을 집어넣었을 때 x가 마이너스 3이 나온다는 얘기. 그러니까 마이너스 3, 0을 지나간다라는 얘기인 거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3, 0을 집어넣어서 계산을 해주면 여기 x에 마이너스 3 들어가면 마이너스 3이랑 마이너스 3이 약분될 거고 2m 이렇게 되겠네요. 플러스 2 이렇게 되겠네. 맞니? 빼면 얼마야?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는 얘기겠지. 됐지? 자, 다음 문제 보시면 자, 봐봐. 다음 일차함수 그래프 중에서 x값이 3에서 8까지 증가할 때 y값은 3만큼 감소하는 거. 얘들아, 이거 x값이 어떻게? 3에서 8까지 증가할 때 y값은 어떻게 되었대? 3만큼 감소하였대. 그치? 자, x값이 3에서 8까지 얼마 증가했어요? 5 증가했어요. X 증가량 분의 y 증가 감소? 감소. 얼마 감소? 3 감소. 마이너스 3. 이게 뭐야? 기울기. 즉 x 앞에 붙어있는 놈인 거라고. 그러니까 얘는 문제가 y는 마이너스 5분의 3x 플러스 5, 얘를 찾아달라는 얘기인 거지. 몇 번이겠니? 딱 봐도 5번이죠. 5번.
되게 어렵니? 뭐 어려워서 막 미치겠어? 아니지? 그치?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자, 다음 두 점을 지나는 일차함수 그래프의 기울기를 구해라. 3,0이랑 3,0이랑 0, 마이너스 5를 지나간대요. 얘들아, 봐봐. 잘 생각해봐야 돼. 그래프 그리면 눈에 딱 보인다? 그래프 그리면 눈에 딱 보여. 근데 그래프도 그려보고 봐봐. X 증가라고 했지? 그치? X는 증가하면서 Y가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를 보면 돼. 자, X가 3에서 0까지 증가하나요? 0에서 3까지 증가하나요?
0, 1,
0에서 3까지 증가하는 거야. 얼마 증가했어?
3,
3 증가했어. 이게 X 증가량이야. Y는 봐봐. 여기서 이렇게 따졌지? 여기서 이렇게 같이 따지면 돼. 마이너스 5에서 0까지 증가했어? 감소했어? 증가했지? 얼마 증가했니?
5,
5 증가했지. 마이너스 5에서 0까지 치고 올라간 거야. 증가한 양은 5만큼 증가한 거라고. 5만큼. 그렇기 때문에 얘는 5가 증가된 거예요. 여기에 마이너스가 나왔다고 헷갈리면 안 돼. 얼만큼 증가했는지 감소했는지 그게 중요한 거야. 자, x 증가량 얼마예요? 3이에요. y 증가량 얼마예요? 5예요. 기울기는 3분의 5라고 써주면 되겠죠. 자, 이거 그래프 그려서 같이 볼게요. 그래프. 자, 3,0을 지나간대요. 얘 무슨 절편? X절편. Y절편 얼마? 0, 마이너스 5. 그래프는 0, 마이너스 5랑 3,0이랑 지나가는 이런 상태가 되는 거야. 그치? X가 여기서부터 얼만큼 증가하는 동안 Y는 얼만큼 증가해요? 3 증가하는 동안 5 증가하는 거라고. 이해되지? 좋아. 자, 다음 하나 더. 마이너스 1,3에서 마이너스 1,3에서 마이너스 1,3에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2,5까지. 마이너스 2,5까지. 자, 요거는 요렇게 좀 볼게. X가 증가했다라는 거는 봐봐. 요거 3 증가했다라는 거는 3에서 0을 빼주면 된다. 그치? 3에서 0을 빼주면 3에서 0만큼 3만큼 증가했다라는 게 표현이 되는 거잖아. 똑같이 0에서 마이너스 5를 빼면 5가 증가되었다라는 게 표현이 돼. 그치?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은 같이 빼주면 되는 거야. 봐봐. 마이너스 1에서부터 마이너스 2까지. 그럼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2까지니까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1을 빼보자고.
요게 x 증가량인 거라고. 순서는 상관없어. 어차피. 어차피 맞춰질 거거든. 이게 순서가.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2 뺐으니까 3에서 5 빼주면 되겠지. 그치? 그 얘는 x 증가량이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플러스 2니까 얼마?
1,
1. Y 증가량은 마이너스 2. 기울기 얼마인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2인 거야. 그래프 그려볼게. 마이너스 1,3이랑 마이너스 1,3이랑 마이너스 1,3이랑 마이너스 2,5랑 이렇게 지나가는 이런 그래프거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가 마이너스 2,5고 여기가 마이너스 1,3이야. X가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1까지 얼마 증가하는 동안? 얼마 증가하는 동안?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1까지 몇 칸 증가하는 동안?
1,
한 칸 증가하는 동안. Y는 5에서부터 3까지 얼만큼 떨어져요?
2,
2만큼 떨어져요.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마이너스 1에서부터 0까지 이렇게 한 칸 이렇게 증가하는 동안 y는 얼만큼 떨어져요? 두 칸 떨어지겠죠. 그러면 y절편은 뭐가 될까? 0, 3에서부터 이 두 칸 떨어지니까 1.
1.
그럼 요 y절편은 0,1인 거야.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자, y는 4x 마이너스 4x네. 마이너스 4x 플러스 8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어 있는가? 뭐 가지고 볼까? 기울기 가지고 볼까? x축 y축. y절편 얼마? Y 일단 알 수 있는 거는 y절편 딱 보고 8 딱 찍고 짝 여기 지나가는구나. 빵! 8에서 x와 기울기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y 혹은 감소량. X가 1 증가하는 동안 y가 4만큼 떨어지는구나. X가 1 증가하는 동안 x가 여기서부터 1, 여기서부터 여기를 지나가잖아. 어쨌든 얘를 지나가잖아. 어쨌든 얘를 무조건 지나가는 거잖아. X가 1 증가하는 동안 y는 4 떨어지는구나. X가 1 증가하는 동안 y는 4 떨어지는구나. X가 2 증가하면 y는 8 떨어지겠구나. 요 8 떨어지겠구나. 자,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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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나간다라는 얘긴 거야.
이해됨? 그럼 여기 요 점의 좌표는 뭐가 될까요? 플러스 2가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해주면 됩니다. 정답은 몇 번이겠어요? 3번이겠죠.